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진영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넥슨 피파 모바일입니다. 제가 아까 부계정에서 어, 또 찍었었는데 제가 부계정이 좀 여러 개 좀 있어갖고 그, 개, 그 계정들 하나하나씩 들어가서 녹화를 어, 중간중간에 켜서 할 겁니다. 자, 지금 바로 하시죠. 아, 짜증. 어, 깜짝아, 왜 렉이 걸리고 그래. 아, 백은 절대 안 나와. 니네, 니네들이 백을 주겠냐? 그럼 절대 안 주지. 어, 백을 절대 안 주지, 니들이. 만약에 여기서 워크아웃이 뜬다. 그럼 나, 그럼 나, 니들한테 진짜 큰절 내릴게. 진짜다. 봐봐! 봐봐! 떠? 안 뜨잖아. 얼마나 뜨나 보자. 에라, 이씨. 아, 팔십구, 아, 씨. 아, 계속은 아니네. 계속은 아니네. <laughs> 아. 이 오버롤이 몇이지? 칠십오구나. 비싼 애들은 안 건들 겁니다.
아, 진짜 이 버그 게임. 아, 진짜. 아, 그만해 좀. 아, 씨. 아, 진짜 이 미친 게임 아니야. 아, 내가 한 번은 이해해. 근데 두 번 연속 아니지. 아. 아이씨. 아, 진짜 이 미친 게임. 아. 오! 보자. 그렇지. 아. 네. 그거 아빠가 뭐야, 게, 개밥 그거 주라고 하셨어요. 아, 마지막으로 그냥 이거 이주혜 선수 이거 좀 뽑고 그냥 방종하자. 니들이 뭐 그리즈만을 뭐 주겠냐. 그런 거지. 자, 이만 코인, 이만 티피, 아랑기스, 마지막 디에고 고딘!